네.
다리 좀 펴고 이런 느낌으로 해줘.
네.
이게 붙이고 살짝 이런.
네. 안녕하세요. 아, 갑자기 30명. 안녕하세요. 저는 FCam 모델 소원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금발로 돌아왔는데요. 다들 잘 지내셨나요? Hi from Germany. I'm from Korea. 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 기억해주시네요? 맞아요. 소원이에요, 소원이. 뭐하고 계시나요, 다들? 지금 시간이 8시인데 <laughs> 시간이 8시인데 밥은 드셨을까요? 감사합니다. 전 아직 밥을 안 먹었어요. 이거 끝나고 먹어야죠. 지금 촬영하려고 만화 카페에 왔는데요. <gasps> 엽떡? 엽떡 부럽다. 전 지금 촬영하려고 만화 카페 왔는데 아무래도 촬영하다 보니까 뭘 안 먹고 있어요.
오늘 컨셉 good이라고 얘기 좀 해줘.
오늘 컨셉 진짜 good이에요. 역대급이래요, 역대급. 제 요즘 얼굴도 역대급 레지 갱신하고 있어서 역대급이에요, 역대급. 진짜 좋은 영상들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laughs> 지금도 찍고 계세요? 만화 카페에서 짜게치고고. 짜게치요? 나 저 촬영할 때 밥을 안 먹어요. 배 나올까봐. 얼른 끝나고 맛있는 거, 원래 감독님이 끝나고 밥을 사주신다 했거든요. 소고기 사주신다 했는데 제가 고기를 안 먹어가지고, 제가 고기를 못 먹어가지고 밥은 안 먹기로 했어요.
감사합니다. 예쁘다고 해주셔서. 아, 제 만화책으로 그러지 마시라고요. 오늘 컨셉 진짜 좋아요. 그리고 저도 기분이 좋아요. 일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마이 히어로 아카데미아 영상을, 아, 영상이란다. 만화를 보고 있었거든요. 예쁘게 생겼네. 몇 살? 저 22살. 혹시 마이 히어로 아카데미아 아시는 분 있으실까요? 저는 이 중에서 토도로키 쇼토랑 아이자와 선생님을 가장 좋아합니다. 제가 세련되게 생겼지만 진짜 큰 오타쿠여가지고 근데 <laughs> 저희 주인장님께서도 굉장한 큰 오타쿠셔서 저랑 오늘 말이 좀 통했어요. 최근에 이제 열정적으로 좀 치고받고 싸우다가 오늘 애니로 화해한 타입. 주인장님이랑 저랑 이제 좋아하는 남자 캐릭터가 겹치더라고요. 요즘 왜 이렇게 예뻐지냐고요? 당태진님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예뻐져? 화장법도 바뀌었고요. 살이 많이 빠졌고요. 아무래도 머리를 붙여서? 뭐 화면 전환해드려요? 어디냐고요? 만화 카페예요. 살이 많이 빠졌고
살짝만 보여줘봐. 화면 전환.
오늘 컨셉 good이라고 했잖아요. 오늘 컨셉이 어떻냐?
1초만 보여줘야 돼.
이렇습니다.
떴어 근데? 그 delay 있어가지고 약간 못 봤을 수도 있어.
아니요, 아니요.
확실해?
아, 확실해요.
오래됐어?
은근슬쩍 후방 카메라 전환해버렸. 한 번 더? 이렇게.
반응 있어? 괜찮대?
모르겠어요. 아직 댓글이 없어요. 오늘 저 부상 투혼했어요. 저 신발 신었는데 피 엄청 나가지고 신발에도 피 엄청 묻고.
그냥
근데 결과물은 좋다. 결과물은 진짜 좋다. 감독님이 인정하신 날이다. Does your my class give? こんにちは. It's mine. こんにちは. 皆さん.
아, 그냥 이거 홍대 길바닥에 사거든요. Made in 홍대. Made in 홍대. 여러분 다들 뭐 하세요?
몇 명 봐? 55?
방금 63명까지 갔다가 지금 55명. 아, 맞아요. 제가 오늘 주인장님이랑 저랑 안지 몇 년 됐죠?
그치?
한 5년? 5년 됐는데 제가 한 번도 말 놓아본 적도 없고 늘 감독님이라 불렀거든요. 근데 저 빼고 다른 모델분들은 다 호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부터 오빠라 부르기로 했어요. <laughs> 오빠.
지랄 봐.
진짜 어색하죠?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고양이가 오줌 싼 것 같지?
이제 편하게 방송하세요.
네?
이제 편하게 방송해도 돼. 아, 힘들어. 어휴, 다리 쥐난다, 야.
저도요. 안방이에요? 여기가? 안방?
여기 편하긴 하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한 번 더 소개. 동네 피부관리실에서 이름 없는 중소기업 화장품 산 다음에 3분의 1 정도 다 쓰고 갑자기 트러블 나서 안 맞는 다음에 공격적으로 환불해달라고 들어 눕게 생긴 관상이시네요.
되게 길게 헛소리 하셨다.
그 동네 피부관리실에서 이름 없는 중소기업 화장품 산 다음에 3분의 1 정도 다 쓰고 갑자기 트러블 났다고 안 맞는다고 공격적으로 환불해주세요 하고 들어 눕게 생긴 관상이라고요?
반품. 아쉽게도 그러진 않아.
죄송해요. 제가 피부가 타고나가지고.
화장품을 써야 반품을 하지.
안녕하세요. 달콤하고 아름다운 처녀. 제가 달콤하기보다 좀 매운 편이에요.
인정.
아, 근데 진짜 헛소리를 되게 정성껏 하신다.
나도 그 생각했어.
이게 보통 헛소리는 되게 정성껏 하지 않거든요. 근데 되게 정성껏 헛소리를 하신다. 세상 무서운지 모르시는 건가? 제가 며칠 전에 감독님이랑 크게 한판하고 비 와가지고 길가 조심하세요 이렇게 보냈는데 <laughs> 감독님이 뭔 길 돌아다니면 몽둥이 들고 차돌 것 같이 <laughs> 말하냐고.
그래. 넣을 거 없지.
제 정신머리.
이거 팬티 아님?
맞아요. 그거 버리려고요.
버려? 빨아서 입어야지.
집에 많아요? 가서 파세요 그러면.
이거 사실 분.
고1이라고요?
여기 이거 사실 분. 이거 필요 없대요.
한 3시간 입은 팬티. 고1이라고요? 고1?
이거 건대에 버리고 갑니다.
근데 놀숲 보세요. 고1이면은 몇 년생이지? 나랑 그래도 별로 차이 안 나지 않아요? 5살? 4살? 귀염둥이 너 참 예쁘네. 알아. <laughs> 소원님, 감독님이랑 어쩌다 알게 됐어요? 솔직히 너무 궁금해요. 주인장님, 저녁 드셨나요? 주인장님 저녁 안 드셨고요. 제가 친구들이 부탁을 해서 버스킹을 한 적이 한 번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눈여겨보시다가 두 번째 때 타 감독님이 저를 섭외하셨어요. 그때 그 타 감독님이 소개시켜주셔서 알고 있었다. 소원 씨 많이 봤었다. 해가지고 오, 그러시구나 하고 알게 됐습니다. 연세라 하기에는 나이가 많이 적고요. 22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랑 이름 되게 비슷하시네요. 윤주원 씨. 뭐라고 부르냐고요? 감독님을? 저는 감독님이라 부르는데 오늘부터 오빠라고 하기로 했어요. 저 22살. 저는 23살? 아. 알게 된 거는 아무래도 그냥 버스킹 하면서 알게 된 것 같아요.
배터리 몇 퍼야?
15% 이하예요.
오씨, 뭐야.
아니, 맞네. 몇 분이야?
12분이요.
방송은?
12분이요.
아, 네. 20분에 끊고 가자.
3분 뒤에요?
소통이나 좀 해. 응? 가야지. 퇴근하셔야죠.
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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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기. 배터리 라방 종류 빌드업. 아니에요. 저 원래 오늘 퇴근 시간이
연장근무지, 지금.
6시? 6시였어요. 근데 연장근무 때린 거예요. 두 분 다 감독님은 저를 이제 야! 라거나 소은아! 라거나. 근데 보통 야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야! 근데 보통 그러니까 이게 부를 일이 없어요.
부를 일이 없어.
이게 만나서 둘이 만나니까 말을 하면 나한테 말을 하는 거라니까 그냥 그게 아니잖아 그러면 어 이러고. 예쁘다고요? 감사합니다. 이거 보정 기능 있더라고요.
응? 그런 게 있어?
응.
날 보이면 어떻게 봐.
죄송해요.
<laughs> 볼래?
봐봐요. 피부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아, 진짜?
이거 키면은 보정 기능.
이런 게 있었다니. 애들은 이걸 모르고 있었구나. 야, 고맙다.
저 22살.
너가 애 여러 살렸다.
저 MZ.
MZ 자랑 아니야, 요즘에.
누나 구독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구독하고 멤버십까지 가입해주세요. 지금 대충
괜찮아, 안 보여.
이렇게, 아, 보여주세요. 이렇게 입었는데 구독하시고 멤버십까지 구독하시면 더 섹시한 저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잘한다.
더 섹시하고 더 이제 가까이서 볼 수 있고 그 짜장, 아,
칭찬해. 뭐?
짜장, <laughs> 제가 오늘 말했잖아요, 짜장면.
짜장면이야?
멤버십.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아마도 스타킹 안에 있는 팬티?
그렇게 적나라하게 말하는 새끼 어딨어. 아닌 척 해야지.
PANTE.
앞으로 팬티도 속바지라고 하는 거야.
쑥 빼야지. 응. 멤버십 가입해주세요. 누나 숙제하러 가.
몇 살인데 숙제를 하는 거야?
고2.
아, 고의가 좀 숙제가 있냐, 근데?
고2 숙제 있죠. 이제 제가 이제 과제가 있는 거고. 몇 대 감독님 혹시 다시 보기 올라오나요?
네.
네. 거기 근데 이제 나왔어요, 팬티가.
괜찮아.
괜찮아요. 누나 나 죽어. 응, 죽지 마. 응, 살아야 돼. 이 시기 때 죽으면 안 돼. 응, 안녕히 가세요. 숙제하러.
오늘 이쁘게 나오네.
FCam님 앞으로 머리 감으실 때 린스 쓰지 마요. 왜냐면 프린스니까.
감사합니다. 너 약간 오혜원 따라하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약간, 아니, 그 너 감성이 약간 방송 감성이 오혜원 같아. 엔믹스 오혜원.
그래요? 저 우연 본 적 없어요. 섹시하다고요? 감사해요. 알고 있고.
오혜원 좋아해 줄래? 내가 좋아하니까.
시청자분들 좀 거품이 끼신 것 같아요. Unbelievable. <laughs> 지금 좀, 아, 왜 이런 드립치가 나도 칠 수 있는 거니?
이상한 얼굴 찍지 말아줘.
나
웬만하면 예쁘게 나오게 찍자. <laughs> 킹 받으니까.
좀 거품이 끼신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unbelievable. <laughs> 섹시하기는 개뿔. 확실히 난 귀여움이 조금 더 가깝긴 해.
악플 있으면 누르면 블랙할 수 있어.
괜찮아요. 그 악플 또한 나한테 감정이 있기에 쓰는 거니까.
어. 그 잘못 누르면 안 되니까 확실하게 해야 돼.
관심, 맞아요.
잘못 누르면 나한테 얘기해야 돼. 잘못하면 댓글 승인 이런 거 돼버려가지고 문제 생기거든. 그래서 잘못하면 바로 나한테 말해야 돼. 혹시라도.
트와이스 fancy. 가능하지. 피부 관리 비결? 저 타고났어요. 딱히 비결이랄 게 없는 게 전 타고났어요, 피부가.
오늘 방송 내 폰으로 한다고 말해줘.
아, 오늘 방송 원래 아이패드로 했었거나 아니면 카메라로 했었어야 했는데 배터리 이슈로 또 감독님 핸드폰으로 셀프캠으로 찍게 되어서 지금 저는 손으로 들고 있고 똥나라에 사는 게 아니라 똥꼬 멍멍멍멍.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읽은 거야?
네.
쉽지 않네.
걸그룹이냐고요? 아니요. 걸그룹 아니에요. 오늘따라 진짜 거품이 많이 끼셨어요, 님들.
깝치지 마.
<laughs> 아니, 똥꼬 멍멍멍멍 이러잖아요.
그런 건 읽는 거 아니야.
걸그룹 아니에요. 될 뻔했었지만.
그 썰이나 풀고 종료하자.
걸그룹 될 뻔한 소리.
어. 너 그 연습생 아니었냐?
소원님, 저 요즘 눈 깜빡이는 시간조차 아까워요. 왜냐하면 눈 깜빡일 때마다 소원님이 아름다우신 얼굴을 못 보잖아요. 모닝커피님 밴드 한다 하지 않았나? My husband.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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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왜 이런 건 이렇게 받아쳐줘야 돼요.
마지막으로 저의 연습생 종료 썰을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유명한 기획사의 한 연습생이었어요. 데뷔조까지 들어갔고요.
3대?
그건 알려줄 수 없어요.
5대?
알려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름 들으면 오! 오! 할 곳에 있었는데
몇 살 때요?
제가 이제 중학교 때였어요. 바야흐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넘어갈 때쯤. 근데 그때 하필 조금 심각한 일이 터졌었어요. 그리고 제가 엄마 몰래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뭘 한 거야?
연습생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진짜냐고요? 네, 진짜예요. 그러다 보니까 데뷔조까지 들었는데 나가게 됐어요, 제가. 마지막 월말평가 보고 데뷔평가 보고 다 됐었는데 제가 나가게 되었어요. 그때 저희 포지션은 메인 댄서였습니다.
요즘에는 키 158도 해주는구나.
아이린도 158이에요.
야, 걔는 비율이 너랑 다르잖아.
저도 비율 좋아요. 다리 97cm예요.
그렇군요. 그럼 상체가 60cm밖에 안 돼요?
예. 더 궁금한 거 있으신 사람 질문 딱 3개만 받고 끝내겠습니다. 이제 퇴근 시간이기 때문에. 일어서 봐.
이렇게 좁아서 못 일어서.
명령하지 마. 일어나. 명령하지 마. 아쉽지 않나요? 데뷔할 수 있었잖아요. 최근에 좀 아쉬워졌어요. 그 친구들이 너무 잘 돼가지고.
아, 지금 유명해? 아, 나 얘기했었지?
네. 많이 유명해지고 많이 돈을 왕창 벌길래 많이 아쉬워졌어요. 나도 이 나이 때 그러면 한 수억, 수천억 벌 수 있지 않았나.
잘한 건 아니고. 수억이었겠지.
수억. 그리고 지금 여기가 좁아서 일어날 수 없어요. 머리 아야해요.
보여줘? 그렇게 보여준 거 아니야? 너랑 머리 높이 이 정도로 보여줘야지. 이게 다임.
연예인 아니고요. 친구들이요? 말할 수 없어요. 유튜브에 데뷔하면 되죠. 데뷔했어요, 지금. FCam으로.
그럼. 나름 특별 대우해주고 있지.
저만 특별 대우 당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리센은 아니고요. 여러분들 마지막 인사로 저는 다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유튜브를 못 만들어서. 저는 FCam의 최초 처음 모델 소원이라고 하고요. 제 영상 많고요. 멤버십 가입하면 더욱더 새로운 모습과 더욱더 좋은 모습 많이 볼 수 있어요. 더 예쁜 모습과 여기서 끊으면 살짝 아쉬운데 하는 부분 멤버십 가면 다 볼 수 있고요. 프리미엄 구독하면 더 볼 수 있어요. 더 가까이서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댓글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소원이었습니다.
황정
안녕히 계세요.
눌러줘.
자본주의. <laughs> 자본주의 아니에요? 안녕히 계세요.
껐나요?